내가 이 나이가 먹고 오래 살다 보니까 못 배운 내가 이런 기술 가지고 있다고 해서 나, 내가 찾아다니는 게 없어. 또 그 중에도 뭐 한 사람들은 자연적으로 방송국에서도 소문 듣고 찾아오지, 오지만은 이 지역에서도 또 누가 소개를, 소개를 해가지고 이런 그 취미에 있는 학자들은 대학 교수들이고 뭐고 찾아오는 사람이 있어요. 그럼 나는 그게 제일 반가워요. 근데 또 그것이 또 내가 보람이고, 내가 저기 불감으로다가 제일 자꾸 오래 한 게 있어요. 꼬박 한 장 가지고 삼 년간 한 거예요. 그거 출품하려고 할 때 뒤에서 후원자가 아이고 명장도 돼가지고 냈다가 낙선하면 창피당하려고 뭐 그런 내려고 하느냐. 아니야. 내가 정말 큰 상은 못 받도 낙선은 안 돼. 응? 나는 사람들한테 보여주고 싶다. 이랬는데 운 좋게 대상을 받았어. 네? 그 대상이라는 건 그, 그것 때문에 좋다는 게 아닙니다. 내가 뜻하고 노력하고, 내 스스로의 노력을 하고, 스스로 내가 놈한테 배운 게 아니라 내가 나한테 배웠다고 하는 지금 내 말이. 그런 것이 안산 때문에 참 고집스러운 사람이라고 하는 이런 건 내가 많이 들었는데, 그것이 좀 성공했구나. 이 작품이라고 하는 것이 놈이 안 알아주면 내가 알아주면 돼. 작가라 그러면 그, 그, 그런 것이 있고 고집이, 그런 고집이 좀 있어야 돼요. 관람객들이 보고 본인이 느끼고 거기에서 자기가 배울 건 배우고, 내가 미술학자라 그러면 교육적으로 내가 설명해 줄 게 많겠지만은 내가 만든 것도 내가 다 설명 못 해요. 어, 그러면 지금 이제 보지만 오늘 정말 참 생각보다 이 전시장이 화려하고 이 전시도 전시장 이제 디스플레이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작품도 달라. 내가 보도 내가 가지고 있을 때보다 말하자면 작품이 좀 많이 살았다 이렇게 보여져. 나 정말 참 감사하고 요번에 고맙고, 응? 응? 나 어떤 종교는 반대는 않지만 너 어느 종교 하나 믿는 거 아니야. 그러나 하나님한테 난 감사하게 생각해요. 나는 이제 거의 예, 공개적으로 누구한테 알리고 전시 좀 하고 싶어. 그건 다 졸업해서 끝났거든. 그런데 이렇게 초대해 줬어. 그것도 내 고향인 공주에서. 생각지도 않았는데 뜻하지 않게 초대해 줘서 뭐라고 합니까? 감사하다, 고맙다. 그밖에 더 할 말이 없습니다. 그때가 지금 구십일 년도 불교 계통의 조각은 처음으로 시작한 거예요. 중, 중국의 작품 하나를 옥으로 만드는 것이 삼 대째 한 미완성이, 그러니까 할아버지가 맨 처음에 시작했는데 하나 가지고 돌아가실 때까지 완성을 못한 게 그 아들이 이어서 또 어쨌든 말은 꿈인 건지는 모르지만, 그래서 그 아버지가 또 완성 못 시킨 걸 이제 이제 그 아들, 그 손자가 이제 하다가 전쟁이 나고 뭐 해가지고, 그래서, 그래서 뭐 하나를 뭐 한다고 그러면은 옳게 만들려면 그만큼 공을 들이고 그만큼 노력을 하고 하다가 되면 다시 하고, 요거는 한 점도 붙인 게 없어요. 그냥 통나무 가지고 그냥 깎아 들어간 거예요. 파 들어가면서 구상하는 거예요. 저 내부까지 다 지금 보고 알고 한 게 아니에요. 그러면 지금 불교 계통에서 불교 조각자는 불감이라고 하는 거 저기 보셨죠? 사진. 제일 세밀하고 제일 복잡한 거예요. 근데 한 번도 해보지도 않은 나한테 그 복잡한 걸 사무실로 오라고 하더니만 금고 안에서 꺼내서 그냥 막 하는 것을, 네. 우리나라 국보로 정해진 게, 에, 저 송광사의 뉴스에서 들었을 게 그게 국보로 되어 있잖아요. 그래서 그걸 시작한 거예요. 그것이 밤이고 낮이고 토요일 날 일요일 날도 빼놓고 삼 년간 했어요. 본대로 느낀 대로 그림대로 내가 하면, 그게 아까 얘기했던 불교 미술 대상전에 대상 받은 거예요. 취미 생활에 하는 것은 이제는 이제 눈도 어둡고 힘도 없으니까 이제는 그러고 돈 들여서 재료 사다 하는 거 난 이제 그런 데도 안 가고 있어요. 길에 폐품 버린 거 이런 것도 주워다가 그냥 어렸을 때처럼 우리가 종이 접게 해가지고 비행기도 띄우고 팔랑개비도 만들고, 응? 나무, 소나무 껍질 가지고 배도 만들어 가지고, 응? 물에다 띄워보기도 했고, 응? 어, 그 어린 시절에 돌아가 보면 다 그, 느끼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지금 생각해가지고 전시 마지막에 하려고 생각했던 건 그런 걸 준비를 하려고 했어요. 다음 전시는 이제 이, 이런 거 보여주는 게 아니라 그런 애들한테 보여줄 수 있는 거. 초등학교, 국민학교 시대, 어린 시절에 장난하던 거 요새 이 한다고 해가지고 저 흙을 묻어가지고 저 아직도 쳐보려고 안 했어요. 이런 걸 여기 전시대에다 내놓고 싶었던 거예요. 그건 뭐냐? 여기 문화예술인들, 뭐 작가들, 어른들만 와서 볼 게 아니라 좀 학생들도 그러면 내 그, 그때 생각이 나는 거야. 나도 그 어린 시절에 그런 거 보고 그 흉내내서 나도 해봐야지 이러면서 시작이 된 거예요. 응? 아기로 태어나가지고 눈을 뜨고 자라면서부터 뭐고 다 보고 듣고 이러면서 배운 거예요.